네, 안녕하세요. 꾸루꾸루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저번에 <clears throat> 이제 이벤트를 한다고 동영상을 올렸잖아요. 이제 그거에 대해서 추가된 물품들도 있고 다 이제 정리를 해서 다시 한번 정확하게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참여를 하실 수 있는 기간은 어제부터 팔월 삼십, 아니, 칠월 삼십일일까지, 칠월 말일까지 준비가 돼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제 참, 참완이라고 댓글, 이제 답글을 올려, 어, 올려드릴 건데, 참완은 뭐냐면, 이제 뭔가 가산점이 붙는 그런 뜻이에요. 그러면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약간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자. 이뱅 당첨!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써있고요. To 아직 없기 때문에 이름은 안 적어놨습니다. 그 다음에 from 꾸루꾸루 적었습니다. 그러면 일단 거샷이고요. 이거 옆 이게 두께샷 두께 이 정도 되는 것 같고요. 대충 보이시죠? 그 다음 그럼 우르르샷 하겠습니다. 우르르 이렇게 들어있고요. 하나하나 사, 차근히 소개할게요. 일단 먼저 소개할 거는요. 여기 있고요. 축하드려요. <laughs> 이렇게 써있고 이거를 이렇게 뜯으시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clears throat> 왜 이렇게 안 뜯어질까요? 이차 이렇게 뜯으시면요. 접혀 있으니까 이거 떼서 편지 한번 읽어보시고요. 소소한 편지 준비했으니까 그렇게 굳이 막 보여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축하드려요. 되게 축하한다는 편지예요. 그 다음에는 이거 마테컷하고 면봉 좀 넣었고요. 잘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넣었어요. 그 다음 이쑤시개 세트. 어, 적당량 넣었어요. 너무 많이 넣으면 저희도 쓸 게 없으니까. 그 다음에부터는 이건데, 이거는 뭐냐? 이거는 수제 몰드 세트예요. 아, 몰드 세트란다. 수제 몰드예요. 수제 몰드. 이게 수제 몰드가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수제 접시 몰드라고 적혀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생겼고요. 다시 넣고 금방 올게요.
네, 다시 넣고 왔습니다. 요렇게 생긴 찰리 오피피에 넣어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거는 립밤. 립밤인데요. 많은 분들이 립밤을 조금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립밤 한번 넣어봤어요. 저도 이거 산지는 얼마 안 돼서 좀 아끼는 건데 쓰진 않았어요. 네이처 리퍼블릭 거고요. 새 거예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고요. 오렌지색이고 냄새는 유자 냄새 비슷하게 나는 거예요. 근데 정확한 <laughs> 냄새는, 냄새의 원인은 모르겠어요. 근데 냄새가 꽤 좋아요. 막 나쁘지 않고. 제 생각에는 이거 네이처 리퍼블릭 거는 립밤이 되게 귀엽게 나오는 것 같아요. 디자인이. 네, 이렇게, 어이구야. 네, 이렇게 화장품 립밤까지 있고요. 그다음 이거는 뭐냐면, 이제 이거는 뭐냐면 미니어처 이용 물품입니다. 이것도 한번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후! 힘. 오르르, 오르르르르르르르. 일단 이거는 유광 바니쉬고요. 어, 귀여운 통에다가 두 개 꽉 채워서 넣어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하트 도일리 페이퍼 다섯 장인데요. 제가 너무 못 넣어드려서 추가로 두 장 더 넣어드릴 생각이에요. 제가요, 이게 푸짐한 건 아니고 되게 소소하게 넣었으니까 너무 소소하다고 악플 다시면은 좀 제가 그래요. 제가 생각해서 <laughs> 요번에 좀 소소하게 넣었거든요. 왜냐면 첫 번째 이벤트라 그렇게 크게 넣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그냥 적당하게 소소하게 넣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에차 붙여주시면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는 이건데, 이건 뭐냐면 보관 용도로 쓰이는 그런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뜯어주시고 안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요. 하나는 미니 보관함 케이스고요. 귀엽죠? 그 다음 이거는 액체 보관 가능한데 여기에 스며들 수가 있어요. 유리병입니다. 이게 제가 꽤 아끼는 것들 위주로 넣었는데 음, 마음에 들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도 쓸만은 할 것 같아요. 에차.
네, 요렇게 다시 오피피에 넣고요. 이건 돌직구 오피피에 했습니다. 다음 마지막으로 토핑들인데요. 토핑들에는 조금 물품을 많이 넣어서 구성했습니다. 아이고야, 진짜 안 빠지네요. 네, 이렇게 다섯 가지 종류를 넣었는데 하나하나 소개해 볼게요. 일단 먼저 이거는 랜덤 토핑입니다. 토핑이 마구잡이로 섞여 있는데 이거는 밀레오레 토핑은 아니에요. 그 다음에 이거 밀레오레 토핑 스틱 세 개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 그 다음 이거는 아몬드 토핑과 장식용 토핑 두 개를 합해서 넣었습니다. 이 토핑들이 어, 수제인데 꽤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수제 셀파 제가 만든 건데요. 어, 살짝 이상할 수도 있지만 꽤 잘 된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엄마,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가거름 토핑인데 이것도 수제예요. 제가 만든 거라서 아, 미숙한 부분이 있고요. 이게 이제 본드로 만든 거라 붙, 이제 이렇게 뭉쳐져 있을 수도 있지만 뭉쳐져 있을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이거 붙은 거는 떼어내 주시면 금방 이제 에, 떼어내 주시면 사용할 수 있는, 있으니까 잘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이차. 음, 제가 푸짐한 건 아니지만 꽤 나름 첫 번째 이뱅이라고 많이 준비를 한 것 같, 많이 준비를 했어요. 악플 달아주지 마, 악플 달지 마시고요. 이제 양식 지켜서 댓글 올려주시고 이렇게 추첨을 통해 랜덤으로 이, 이 상품 모든 게 이제 뽑힌 분에게 모든 것이 갈 예정이니 전화번호 적어주세요. 제가 톡이, 톡, 카톡이 없어서 따로 이렇게 이제 전화번호를 알려주셔야지 제가 문자를 보낼 건데 팔월 이, 어, 팔월 일일쯤에 그때 문자를 보낼 거니까요. 그때 이제, 이제 받는 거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모두 정리가 끝났고요. 어, 이벤트 많이 참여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필수로 눌러주시고 이벤트 참여해주세요. 그럼 안녕!